안녕하세요. 돈 되는 지식입니다. 오늘은 월급 삼백만 원으로 절약해가면서 풍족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통신비 줄이기. 휴대폰은 지금 시대 필수품인데요. 먼저 통신비는 자급제로 개통해서 알뜰폰 요금제로 바꾸면 월 삼만 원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호갱 조건에 영업하거나 고가 요금제를 육 개월 유지해야 하는 대리점보다 자급제 개통이 더 경제적으로 돈을 아낄 수 있는 방법입니다. 두 번째, 식비 절감. 식비는 외식과 배달만 줄여도 한 달에 이십만 원은 아낄 수 있습니다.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일주일치 반찬을 미리 만들어두거나 대형마트나 전통시장 또는 로컬마트를 이용해서 미리 사는 방법을 추천합니다. 세 번째는 공과금 절약입니다. 전기가스 절약은 기본인데요. 스마트 플러그를 쓰거나 대기전력을 차단해도 매달 천 원 이상 아낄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소비 습관 개선. 일에 대한 스트레스를 충동구매를 통해서 풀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체크카드를 사용해서 지출 내역을 바로 확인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또 한 가지 방법으로 쇼핑 앱을 삭제하면 충동구매가 훨씬 줄어듭니다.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을 통해